Happy anniversary! Hi all, this is Grace Park. <laughs> I'm not sure whether you can still remember me or not, but I'm very glad to take this video to celebrate U V M's anniversary together. Um, since the outbreak of COVID nineteen, I think um, some of you are having a hardship that you need to overcome, but I'm really admire all of you who are sitting here and watching this video together with the love for God. Uh, as there is no big or small thing in God, I think you're best in your place make this current U V M Church, and that U V M Church has saved a lot of life, including me. 한국인 여러분들 정말 너무 보고 싶습니다. <laughs> 이미 잘 아시고 계시겠지만 어, 이제 십일 주년인 만큼 조금 더 여러분들 선교사님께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제자들이 되기를 제가 간절히 기도하면서 어, 중보를 하겠습니다. 한국에서 건강 항상 조심하시고 정말 사랑합니다, 여러분. <laughs> To our Filipinos, mahal kong mga Pinoy, miss na miss ko na kayong lahat. Inaalagaan ko ang iyong kalusugan at maging masaya sa Panginoon. Mahal kita. <laughs> Happy anniversary!
유비엠교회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아, 유비엠교회를 세우시고 십일 주년이란 오늘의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김진철 미세리 선교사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필리핀 영혼구원을 위해서 어린 남매를 데리고 겁도 없이 떠난 선교의 길, 아, 교단이나 대형교회 파송이 아닌 순수 자비량으로 떠나신 그 길이 어느덧 십일 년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 눈물과 기도로 이겨낸 십일 년의 시간들, 절망과 배신, 건강의 위험 등 수많은 환난의 시간들이 있었지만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앞만 보고 달려왔을 때 오늘의 유비엠교회가 세워진 줄 믿습니다. 아, 뒤돌아보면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셨다면 오늘의 유비엠교회도 없었겠죠. 투석 환우들을 위한 사역을 시작으로 이제는 학교 사역까지 확장해 주시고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 한국의 유학생들도 보내주시고 아마도 김진철 미세리 선교사님께서는 우리 하나님께서 이러한 일들을 이루시게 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구나 아마도 분명히 느끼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아, 이 포도 열매가, 아, 요것은 씨 없는 포도, 요거는 샤인머스켓. 아, 이 포 없는, 이 포도 열매가 잘 맺혀서 저의 마음을 기쁘게 하듯이 십일 년의 세월을 통하여서 우리 롤리 전도사님, 달 전도사님, 데이브 간장님, 또 수많은 함께 동역할 수 있는 열매들을 맺게 해주셨습니다. 또 센터와 학교도 주셔서 귀한 사역을 잘 이어가게만 만들어 주셨습니다. 와, 우리 유사모도 유비엠교회를 통하여 맺은 또 하나의 열매라고 저는 봅니다. 우리 유사모 회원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유비엠교회를 통해서 마음껏 펼쳐질 수 있도록 기도와 물질로 보내는 선교사의 사역을 잘 감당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유비엠교회 열한 살 십일 주년 오늘 생일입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유비엠 All Nations 창립 십일 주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하드립니다. 십일 년 전 하나님께서 미셸 선교사와 또 저에게 또 귀한 사명을 주셔서 특별히 미셸 선교사를 하나님께서 유비엠 교회 담임으로 세우셔서 그동안 유비엠 교회를 통해서 많은 제자들과 또 우리 필리핀 사역자들과 또 교회와 또 학교를 위해서 헌신했던 우리 사랑하는 스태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앞으로 유비엠 교회를 통해서 더 많은 일들을 확장시키시고 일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진심으로 십일 주년 축하드리고, 어, 특별히 우리 미셸 선교사님 정말 애쓰고 수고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필리핀 우리 전도사님들, 스태프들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또 비아이 학교에서 수고하는 우리 필리핀 선생님들 감사드리고, 특별히 우리 한국 스태프들 감사하고, 또 우리 우리 학생들에게, 어, 함께 이렇게 축하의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한국에서는 유사모와 또 우리 가투모 선교회가 유비엠 All Nations라는 이름으로 매달 매달 또 매일매일 선교지로 해서 기도하니까 우리 선교지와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유비엠 교회와 저희 한국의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할렐루야.
유브이엠 교회 십일 주년을 축하합니다.
교회 십일 주년을 축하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laughs>